1 40페이지에 61번부터 63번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항등식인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라고 되어 있어요. 항등식이라는 거 우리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항등식의 정의는 무엇이냐면 x값에 상관없이 항상 그 등호가 성립하게 됐을 때 이걸 항등식이라고 하고, 그리고 좌변과 우변 얘네를 싹 다 정리했을 때 사실상 같은 식, 그 등호가 성립하게 되면 얘를 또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럼 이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서 이 문제를 풀어보면 되는 거예요. 자, x-2는 0. 얘는 뭐예요? 어떤 수를 집어넣든 간에 해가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1 집어넣어보세요. 1 빼기 2가 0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기역은 아닙니다. 니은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얘를 한번 전개해 봅시다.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래요. 좌변과 우변이 같습니까? 아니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x-1 전개를 해볼게. x-1의 제곱 전개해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좌변과 우변이 같죠? 그래서 디귿 맞고요. 그 다음에 리을도 전개해 볼게요. 2x 플러스 5, 2x 플러스 5. 좌변과 우변이 같죠? 얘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인가? 좌변과 우변이 같지 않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비읍 보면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네, 좌변과 우변이 같죠? 그래서 답은 디귿, 리을, 비읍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62번을 볼게요. 자, 문제에서 얘가 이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하면은 무슨 얘기냐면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지 이 식의 등호는 성립하게 된다가 중요한 거예요. 등호가 성립해야 된다. 예, 얘는 이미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이미 괄호 1번, 2번, 3번 얘네 다 모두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 등호가 항상 성립해야 되죠. 언제? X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 간에. 지금 미지수가 a, b, x가 그리고 c까지 해서 4개가 있는데 a, b, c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 간에 항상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x값에다가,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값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든지 이 등호가 성립하는 게 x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얘가 등호가 항상 는 0이 되게 하려면은 뭐가 돼야 되냐면은 얘가 뭐가 돼야 돼요? 0. 얘도 0. 얘도 0이 돼야 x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1을 넣든 2분의 3을 넣든 마이너스 1000을 넣든 100을 넣든 간에 항상 0 곱하기 어떤 숫자, 0 곱하기 어떤 숫자 더하기 0은 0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a-1, b 플러스 1 그리고 c는 0이 돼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a-1이 0이 되려면 a는 1이 돼야 되겠고요. b 플러스 1이 0이 되려면 b는 마이너스 1 그리고 c는 그대로 0이 되면 되겠습니다. 됐죠? 바로 2번 ax 제곱 얘 더하기 2b-1x 플러스 c 플러스 5가 2x 제곱 마이너스 4여야 된다. 자, 그럼 얘는 사실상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면은 얘가 항등식이 되는 거 맞죠? 그럼 계수끼리 비교를 해 봐야 되겠는데 x제곱의 계수가 우변에는 2고 좌변은 a니까 a는 뭐가 돼요? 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우변에 1차항의 계수, x에 대한 1차항의 계수가 있어요, 없어요? 1차항 자체가 없죠? 그럼 2b-1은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얘가 0이 돼야 되죠? 그럼 b는 뭐예요? 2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c 플러스 5는 상수항이 될 텐데 그럼 걔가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돼서 c는 뭐다? 마이너스 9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괄호 3번을 보게 되면요. 얘도 좌변과 우변을 비교해주면 되겠죠. A 플러스 2가 뭐가 돼야 돼요? 3이 돼야 되니까 a는 1이 되고요. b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b는 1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c는 무엇이다? 4c가 8이 돼야 되기 때문에 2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63번. 다음 등식의 x에 대한 항등식. 자, 여기서도 지금 x에 대한 항등식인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 가지 미지수들이 이렇게 A, B, C, 뭐 x까지 다 있다고 하지만 x에 대한 항등식임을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항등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상수 a, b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a, b 값을 모르는 거 상황이죠? 그죠? 그러면 이런 문제에서는 우리는 이전에 배웠었던 미정계수법, 그죠? 미정계수법 중에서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계수비교법, 하나는 수치대입법이 있었죠. 그러면 1번과 2번은 둘 중에 어떤 방법으로 풀 거냐? 수치대입법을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자, x에다 여기에다가 내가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다 써야겠다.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볼게요. 바로 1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0이 되면서 뭐가 사라지냐면 a가 사라지죠. 그죠? 그러면은 0 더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3b 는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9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9이기 때문에 b는 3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쵸? 다음으로 이번에는 아까는 a를 없앴으니까 b를 없애기 위해서 x에다 2 대입하면은, 자, 2 대입하면 여기가 뭐가 돼요? 0이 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2 대입하니까 3a 더하기 0은 여기에 2 넣으니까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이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다 해서 a와 b를 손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괄호 2번도 뭘 해주면 좋을까요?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 중에 계수비교법. 왜? X에다가 여기에는 마이너스 2분의 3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냐면 0이 없어지면서 a가 사라지죠? 자, 그래서 0 더하기 b 2분의 3 더하기 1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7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식을 정리해보면 2분의 5b는 2분의 5, 그래서 b는 1이 되는 것입니다. 자, 아까는 a 없앴으니까 이번엔 뭐 없애요? B를 없애봅시다. X에다 뭐 대입해서 1을 대입해봐서 1. 자, 그리고 x에 각각 1을 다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a 2 더하기 3은 5니까 마이너스 5a 한 번에 쓸게요. 그 다음에 얘는 3 더하기 7이 되니까 10, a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b는 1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